요 두 가지를 못하면 10년, 50년 <laughs> 뒤에도 매출이 안 나요. <laughs> 쇼핑몰 하다가 너무 힘들어.
아, 끔찍하다.
나 왜 매출 안 나지? 이 영상을 보고 다시 이걸 바꿔볼까? 이 생각만 해도 나는 이 영상의 가치가 진짜 1,000만 원 이상이 있다.
자, 오늘 핵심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나겸님이 유명한 건 이제 30만 원으로 시작해서 연 80억 매출을 만들었다.
맞아, 맞아.
이거잖아요. 오늘의 핵심은 이거죠. 80억을 만든 비결 뭘까요?
저는 진짜로 처음에는 왜 잘 된 거지? 운이 좋았다 이런 생각도 하고, 아, 내가 상품 select을 잘해서 그렇지 이런 생각도 하고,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내용들로 꾸려가지고 컨설팅을 했어요. 수강생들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가르쳐줬는데 이게 성공의 비법이 사실 진짜 오프라인에서 이 친구들을 가르쳐보면서 성장하는 걸 보니까 하나가 아니에요.
몇 개예요? 오늘 다 얘기해 주세요.
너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진짜 과외처럼 딱 붙어서 해야 돼. 이 사람이 성공하려면. 대신 그 중요도가 다르잖아요. 이건 진짜 중요해. 쇼핑몰 성공하려면 이런 것들은 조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두 가지. 첫 번째는 대중적 감각. <laughs>
어려워.
어렵게 제가 알려드려도 어려워하시.
어려워. <laughs> 어려워. 내가 보기에 대중적 감각은 사실 타고나는 선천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처럼 주입식 교육 막 받은 사람들은 주입에 익숙해지다 보니.
근데 제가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가르쳐줬는데 이걸 못해. 그러면 아, 진짜 이거 타고나는 거네? 근데 또 아니야.
아니야?
짱코치님도 진짜 아예 처음에 뭔 소리야 몰라 막 이러다가 계속 이걸 반복하고 또 그게 수익 구조가 되고 덕분에 돈 아꼈어요. 이런 사람들이 생기니까 이걸 학습을 하더라고.
아, 대중적 감각이 첫 번째야. 근데 이 대중적 감각도 학습이 필요하다. 경험이 필요한 거지, 경험.
그쵸? 그쵸? 경험이 필요하고 일단은 레퍼런스. 내가 무얼 보고 있느냐가 내 인생을 바꾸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시험 선생님이시니까 선생님이 이 친구한테 가르칠 때 중간고사에 30쪽에 요거는 꼭 외워야 돼. 뭐 음악 선생님이 음표 이거는 꼭 외워야 돼. 이런 식으로 알려주듯이 지금 대중적 감각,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많이 보는지 그거를 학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레퍼런스 보는 게 첫 번째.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일단 만들어. 나도 똑같이 그런 상품을 소싱할 때 대중적 감각으로 소싱을 하고, 내가 보기엔 예쁜 옷이 저거야? 그거 하지 마세요.
다들 이렇게 말하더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게 뭐지 요즘? 쇼핑몰 검색해도 나오잖아요. 베스트 상품, 베스트셀러.
맞아.
어딜 가도 다 볼 수 있는 너무 좋은 세상이에요.
맞아요.
그거를 보고 내가 떼와서 모델한테 입혀보고 만들어 가야 돼요. 옷을 딱 하나를 select해서 코디를 다 막 구리게 해. 이거 대중적 감각으로 떼왔어요 대표님, 이런 분들이 있다. 근데 코디는 자기 맘대로 막 힙한 바지, 막 장화 같은 부츠 이런 걸 하면은 이제 거기서 계속 실패를 하는 거죠. 그래서 대중적 감각으로 소싱을 다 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코디는 이거야. 좋아하는 장소는 요즘 핫한 데야. 그런 핫플들 가가지고 촬영하고 그런 것들을 좀 이어서 사람들이 뭘 좋아할까를 분석하는 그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메타인지예요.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이 말을 사실 어떻게 전달을 해야 할지 몰랐는데 수강생들을 <laughs> 보고 정말 자기는 힙한 걸 좋아해. 제 첫 수강생이 그랬어요.
네.
힙한 거를 너무 좋아해. 그래서 저는 비니 모자 막 이런 거 있죠. 비니 막 이렇게. 아니면 뭐 여기에 리본 해가지고, 그리고 막 맨투맨도 박시한 거 아니면 셔츠 막 해가지고 막 일본 일진같이 <laughs> 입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그 친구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자기 객관화를 하면 그 사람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미지는 너무 러블리해. 웃을 때 너무 예뻐. 사랑스러워. 근데 이거를 자꾸 연결시키니까 계속 인지 부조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이 사람, 이 모델, 내가 쇼핑몰 할 때 모델까지 할래요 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 내가 뭘 가장 잘 어울릴까? 내가 어떤 옷을, 어떤 액세서리를 했을 때 제일 예쁜지를 자기 객관화가 돼야 돼요. 이 두 가지가 핵심이에요.
네.
이것만 정확하게 꿰뚫면 진짜 빠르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확신을 얻었어요. 이 두 가지를 못하면 10년, 50년 <laughs> 뒤에도 매출이 안 나요. <laughs> 너무 무서운 소리지만 미안해요.
아, 끔찍하다. 아, 끔찍해.
<laughs> 미안해요.
근데 이게 현실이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쇼핑몰 하다가 너무 힘들어, 나 왜 매출 안 나지?
완전.
이 영상을 보고 다시 이걸 바꿔볼까? 이 생각만 해도 나는 이 영상의 가치가 진짜 1,000만 원 이상이 있다.
아, 그렇다. 진짜.
그쵸. 그걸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성공하신 분도 있지만 사실은 망하는 사람도 부지기수잖아요.
아, 99%예요.
99%. 자, <laughs> 90%라고 적어놨는데 아니야, 99%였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99%였어. 자, 쇼핑몰 창업하면 100명 중에 99명이 망하는 이유 뭘까요?
앞에 두 가지가 안 돼요.
아, 이게 안 돼서.
앞에 두 가지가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내 고집이 있는 거지.
고집.
내가 팔고 싶은 것만 파는 거야.
맞아.
나 좋아하는 거.
그리고 이게 사실 나쁜 말로 고집이라고 단어를 쓰는데 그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아, 내가 인지가 안 돼.
내가 어릴 때부터 만약에 30살에 쇼핑몰 시작하면 30년 동안 이 데이터가 있는 거야. 나는 항상 이걸 집었어. 집던 초콜릿만 집듯이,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먹듯이 옷도 계속 좋아하는 것만 딱딱 골라. 그래서 너 이게 잘 어울려라고 제가 보여줬을 때 당황해요. 에?
이게?
싫어요. 나 그 초콜릿 안 먹을래요. 이런 것처럼.
근데 어른이 진짜 말 안 듣는다.
그죠? <laughs> 근데 이 30년을 우리가 너 잘못됐어를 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참 어렵네요. <laughs>
맞아. 이거 근데 안 듣.
네, 그래서 망합니다. 일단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가장 진짜 빠르게 <laughs> 망하는 거. 제가 이제 처음에 수강생들 가르칠 때 쇼핑몰 하고 싶어서 왔잖아요. 80억 매출 할래요? 이러고 와. 그래서 <laughs> 가르쳐줘. 그러면 안 해요. 열심히 안 해. 이게 꼰대 같은 얘기일 수 있는데 내가 쇼핑몰 대표 CEO로서 보여지는 모습, 그러니까 현실과 이상이 너무 달라.
아.
이상적인 모습은 상품 딱딱딱 뭐 골라가지고 요즘엔 신상마켓 어플도 있으니까 어플 딱딱 사진 초이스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알바생이 딱 까주고 그거 촬영 딱 하면 막 폭발적 반응, 릴스 막 100만 개 막 <laughs> DM 사고 싶어요.
꿈이야, 꿈이야.
이런 이상을 그리고 오는 거예요.
<laughs>
근데 나는 지금 팔로워가 0명이야. 한 달 됐어. 5명이야. 가족이야. 두 달 됐어. 10명이야.
현실이야.
이 현실을 보면 충격을 먹는 거죠. 아, 나는 실패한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빠른 포기를 해요. 그 빠른 포기가 두 번째입니다. 요 두 가지가 가장 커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이런 말 있잖아요. 포기만 안 하면 성공한다고.
진짜.
<laughs> 포기만, 알고잡스. <laughs> 나
그러네. 언젠가 이 영상은 역주행을 합니다. <laughs>
아까 저 보자마자 아직도 하고 계시네요?
아직도 제가 저번에 인터뷰를 몇 달 전에, 8개월 전인가? 아, 저 다음에 할게요 했는데 <laughs> 8개월 뒤에 오셨어.
눈물 난다.
진짜 최고. 근데 진짜 어떤 무언가에 시간을 들이지 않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재능충이거나 돈이 주변에 겁나 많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옷 하나를 판매를 해.
네. <clears throat>
이거를 돈이 많아서 협찬을 해줘. 완전 초셀럽한테 이거 옷 한번 입어주는데 1,000만 원 줄게요. 그런 <laughs> 사람 아니고는 정말 힘들어요. 노력, 시간이 들어가는.
겁니다. 솔직했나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아.
꼰대.
아니야, 아니야. 꼰대 아니야.
네네네.
아, 이 정도는 들어야지. 사업 안 망하려면.
맞아요.
아, 사업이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정말 어렵죠.
사실 이게 다 투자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게 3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안 중요한 돈이 어딨고 안 귀한 돈이 어딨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 아끼려면 당연히 말 들어야죠.
네. 그거 아끼려면 이 영상을 꼭 보셔라.
넹.
<laughs>
<laughs> 자, 이렇게 99%가 망하는 이 쇼핑몰 창업 추천하시나요?
누군가에겐 추천하고 비추하는 사람도 있고요. 추천하는 사람은 일단은 주체적인 사람. 그러니까 내가 망해도 내 손으로 건드려서 망해야 돼. 이런 사람. <laughs> 저 같은 사람. 뭔가를 자기 의지로 하고 싶은 사람들, 능동적인 사람한테 굉장히 추천하는 직업이고, 두 번째는 내가 조금 감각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어야 돼요. 옷을 고르면서 재밌고, 옷 코디하면서 재밌고, 이거를 사진 찍으면서 재밌는 사람. 이 분들한테는 추천. 그리고 세 번째는 인내심. 내가 무언가를 반짝하고 못하는 성격이야. 특히 ENFP, 비추. 왜냐하면 이게 쇼핑몰 운영하면 저도 매출이 커지면서 느낀 건데 신규 고객보다 기존 고객 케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신규 고객은 저희가 광고비를 최소 10%에서 15%를 매달 썼어요. 그러면 그 금액을 태우면서 신규 고객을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기존 고객은 사실 공짜로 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고객이 굉장히 이제 순수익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걸 알았고, 기존 고객이 쉽다. <laughs> 좀 더. 왜냐하면 한번 우리가 보여줬을 때 구매를 했으니까 그거 구매한 경험이 있는 소비자는 엄청나게 우리한테 좋은 고객님이잖아요. 그런 고객님들한테 신뢰를 잃지 않으려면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불가한 ENFP나 이제 <laughs> 너무 맞아요.
대표님 ENFP 아니에요? <laughs>
너무 이제 기복이 심한 친구들, 그리고 좀 책임감이 없는 친구들은 비추. 그거는 정말 나중에 큰일이 될 수 있어요. 고객 신뢰 차원에서.
아까 그 99%가 망하는 이유가 이상과 현실이 부조화라 그랬잖아요. 사실 대표님이나 인스타를 보면 되게 백조 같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죠? 막 샤넬 매장 앞에서 하고 뭐 어디 명품관 앞에서 막 찍고 막 성수동 좋은 핫플 가고 백화점 어디 가고 막 이런 것만 보니까 사실 너무 좋아 보이나, 막 따라하고 싶고 나도 저렇게 되고 싶고.
좋은데 가서 아, 좋아, 좋아. <laughs> 맞아, 맞아. 그쵸. 나도 저렇게,
근데 사실은 쇼핑몰 하시는 분들 되게 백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발은 엄청 젖는단 말이에요. 대표님만 해도 아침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동대문 가잖아요.
맞아.
가지고 물건 떼서 산타처럼 업고 오고 계속 select하고 옷 수천 번 갈아입고 막 하는 거잖아요.
예. 그걸 해야 돼. 진짜 그게 너무 힘들어.
메이크업하고 다 하시고 진짜 열심히 바삐 살아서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우리가 인스타라는 걸 <laughs> 보게 되니까.
그리고 쇼핑몰은 이 보여지는 그 막 메이크업하고 준비하고 옷 갈아입고 하는 건 솔직히 재밌어. 재밌을 수 있잖아요.
그쵸.
옷 다양한 거 많네. 내가 고르고 입어보고 아 예쁜 사진 찍고. 이거는 사실 즐거운 영역이고 보이지 않는 데서 택배를 싸거나 배송 물건이 오면 다 포장해야지 검수해야지 택배 싸고 가장 힘든 건요.
맞아. 고객.
고객 관리.
컴플레인.
컴플레인 고객들 문의 오면 심장이 이제 막 뛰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저도 처음에 고객 이제 CS를 할 때 처음 사업 막 시작했어. 그러면 막 의지 과다죠. 받았어. 근데 막 쌍욕을 하셔.
하지. 하는 사람들 있어요.
그치, 그쵸. 쌍욕 막 하면서 뭐 년아, 배송을 왜 안 보내주냐.
예. 왜 안 와! 뭐 이거지.
내가 크리스마스 때 이걸 신어야 하는데 그때 크리스마스 이브에 연락이 온 거야.
맞아.
받았어. <laughs> 그래서 쌍욕하시면서 나 내일 몇 시까지 해야 하니까 새벽 4시까지 퀵으로 보내든 이 신발을 만들어서 보내든 어떻게 해달라. 이게 원하는 바였어요. 그래서 퀵으로 보냈어요.
그 신발값 2만 원인데 퀵이면 4만 원이면 그냥 내가 덮어 쓰는 거잖아.
그쵸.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고객 뒤에 100명이 있다고 생각해야 돼.
약속. 맞아요.
왜냐하면 온라인 쇼핑몰은 더 심해요. 이 입소문을 통하는 거 외적으로도 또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누가 남겼을 때 그 흔적들.
맞아.
그래서 강성 고객은 뭐든 다 해주세요. 그게 오히려 현명하고 에너지를 안 써요.
근데 또 좀 너무 악의가 가득 찬 분들도 있어요.
맞아.
굳이 뭐 이렇게까지 욕을 날리나 싶을 정도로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도 다 해드리세요.
어쩔 수 없지.
네네.
우린 을이니까. <laughs> 아, 을 아니야. 정? 정.
<laughs> 카불정 다 나왔어요.
네.